층수와 세대수는 어떻게 되나요?
11층 169세대로만 이루어진 굉장히 private한 초호화 콘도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외관 정말 너무 근사하죠? Tridel의 트레이드마크인 계단형 건축 디자인 덕분에 모든 유닛에 넓은 발코니와 테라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넓은 야외 공간 외에도 이번 프로젝트는 또 다른 차별점은 넉넉한 실내 공간인데요. 가장 작은 유닛이 무려 1250 square feet, 약 35평이라고 하는데요. 스튜디오나 one bed 유닛은 없고 two bed부터 시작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유닛은 총 3개의 컬렉션으로 나누어 구성될 예정인데요. 첫 번째로 Evergreen 컬렉션은 약 35평에서 40평 초반대 크기의 북향을 바라보는 유닛입니다. 두 번째로 Valley 콜렉션은 약 40평에서 50평 초반대 크기이고요. 한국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남향 유닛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그니처 콜렉션은 약 60평에서 100평에 달하는 가장 큰 유닛인데요. 동향과 서향을 바라보는 넓은 테라스를